네, 안녕하십니까. 충주 진돗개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아이들 풀어놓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견사 하나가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 밖에 있던 견사를 다리를 이제 잘라서 어, 이 집 안으로 들여서 이렇게 지붕까지 어, 같이 해서 멋진 어, 새 집이 하나가 탄생이 됐습니다. 아, 같이 어, 수고해 주신 어, 분들이 많으세요. 네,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어, 저희 화랑이를 어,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쓰려고 합니다. 이유인 즉슨 저희가 이제 어, 제가 소개가 좀 늦었는데 좀 급작스럽겠지만 오월 팔일 날 예, 흑구, 흑구 암컷 강아지가, 아, 강아지가 아니죠. 흑구 암컷 성견이에요. 지금 나이가 보니까 한 보통 제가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우리 견사에서도 동해나 영월이랑 어, 동급인 꽤 연장자가 들어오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 기존의 이 화랑이 자리를 조금 제가 좀 이렇게 깔끔하게 다듬어서 여기를 어, 그 흑구 암컷을 사용할 수 있도록 어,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를 흑구 암컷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이번 흑구는 이제 제가 외형적으로도 굉장히 예전부터 어, 좋아했던 흑구 개체 중 하나입니다. 제가 이제 그 아이를 가지고 이제 흑구나 또 이제 호피나 그런 이제 새로운 유색견들을 어, 작출을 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아이하고는 흑구를 이제 처, <clears throat> 처음에 출산을 시켜볼 계획인데, 지금 이제 출산을 한, 하고 이제 어, 강아지들 젖을 떼고 오는 거라서 한 몇 년 정도는 아이가 이제 조금 이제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가진 다음에 어, 한번 계획을 맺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 계획은 첫 번째는 이 동해랑 붙여서 흑구를 한번 어, 먼저 생산을 해보고, 이제 다음으로는 요 우리 강릉이하고 붙이면은 이제 흑구하고 요 황구하고 붙이게 되면 브린들 호피, 어, 칙개라고 하죠. 어, 브린들 모양의 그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각각 거기에 맞춰서 지금 이제 이렇게 계획을 잡고 있는 중입니다.
아, 우리 요 백설이, 영월이 지금 배가 상당히 많이 불러왔어요. 자, 우리 백설이 같은 경우도 배가 상당하죠. 우리 영월이 같은 경우도 어, 배가 많이 불러왔습니다. 우리 영월이도. 우리 영월이는 오월 말쯤에, 우리 백설이는 유월 초쯤에 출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제 영월이가 저기 산실에 들어가서 새끼를 낳을, 먼저 낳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어, 백설이는 이제 전에 출산을 화랑이를 낳은 거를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어, 저 산실에다가 준비를 해줬는데 저 산실에다 안 낳고 땅을 파서 굴을 파서 새끼를 낳는 습성이 있어요, 이 백설이는. 그렇기 때문에 저기 그냥 견사 어디 하나 한 곳에다가 우리 백설이를 놔주면 자기가 이제 흙을 파서 굴을 만들어서 거기다 새끼를 낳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우리 동해하고 화랑이가 어, 지금 뭐 투닥투닥 거리더니, 또 우리 강릉이가 있을 때 이제 우리 동해가 강릉이를 경계하니까 화랑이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놀지를 못하는데, 지금 저렇게 봐요. 저렇게 장난치고 둘이 어, 놀아요. 지금 저렇게 화랑이하고 어, 부자지간 투닥투닥 거리다가도 저렇게 어, 노는 모습을 보니 어, 주인으로서는 흡족합니다. 예. 막 이렇게 싸우는 것보다는 저렇게 부자지간 저렇게 잘 노는 게 주인으로서는 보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동해가 성격이 좋아서 그래요. 예. 다른 수컷 같으면은 이제 좀 어린 개체들이 도전을 하면 사정없이 공격을 하고 이제 싸움이 붙, 붙게 되면은 이제 뭐 한 번 싸움이 제대로 붙게 되면은 그 관계는 이제 앙숙이 돼버립니다. 예, 수컷들이든 암컷들이든. 네, 우리 동해가 투닥투닥 거리면서도 그렇게 심하게 싸우지 않고 우리 어, 화랑이한테 힘 조절을 하는 모습을 저희, 제가 어, 느꼈어요. 어, 투닥거리면서도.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어, 화랑이도 조금 조금씩 이제 동해한테 애교도 부리고 저렇게 놀려고도 하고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둘이 저렇게 친해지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자, 보면 우리 화랑이가 딱 보면은 우리 여 강릉이한테 완전히 복종. 우리 여 지금 이제 동해하고는 같은 수컷 진돗개로서의 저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생긴 것 같아요. 예. 강, 어, 화랑이한테 강릉이는 어, 좀 무서운 존재지만, 저 반대로 동해는 약간 저렇게 이제 친구처럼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편한 같은 어, 성별의 수컷 진돗개가 되겠죠. 부자지간이니까. 예. 그런 모습 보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화랑이 이제 팔, 구 개월이 되어 가죠. 뭐 지금 뭐, 아우, 뭐 제 입장으로 봐서는 아주 모양은 아주 훌륭합니다. 우리 화랑이. 어.
꼬리도 정타로 딱 말리고 꼬리털도 풍성하고 수컷으로서 등치도 괜찮고, 어, 탕으로서 옷도 잘 입었고, 예. 제가 보기에는 외형적으로는, 어, 나쁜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화랑이. 네. 자, 우리 백설이 임신을 하더니 굉장히 이제 이 행동 어지가 조심스러워진 우리 백설이입니다. 아, 우리 영월이는 백설이에 비해서 조금 이제 움직임이나 그런 게 많은 편인데, 우리 백설이는 임신을 하고 나서 어, 이 봐요. 배가 상당히 나왔죠. 어, 굉장히 행동 어지가 조심스럽고 막 뛰어다니지도 않고, 어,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 예, 백설이는. 음. 이거 장모질의, 어, 백설이 우리 어, 강릉이와의 사이에서 유월 초쯤에 출산이 예정되어 있는데 어떤, 어, 강아지들이 나올지, 어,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조합입니다. 자, 따뜻한 햇살 속에서 우리 진돗개 아이들, 어, 잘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우리 영월에 가 있는 우리 범순이, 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어, 범순이가 이제 교배 그 시기가 돼서 범돌이하고, 예, 교배를 제가 한번 계획을 해보려고 영월에 나눴는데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예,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우리 범돌이가 좀 이렇게 올라타는 그런 교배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안 보여서 추후에 제가 여기 영월이 옆에다가 견사 하나를 더 지어서 범순이를 데려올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 기아수 쪽으로 지금 <laughs> 갑자기 이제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은데, 아, 어, 어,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어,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또한 이제 원하시는 그런 강아지들을 위해서 저도 최대한, 어, 이쁜 강아지들 아이들 출산이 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조합이나 그런 것들을 제 나름대로 계획을 해서, 어, 이렇게 이쁜 강아지들 안겨드릴 수 있도록 저도 이제 많은 노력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이구, 우리 저 동해가 또 <laughs> 발길질을, 발길질을 해. 지금 저 영월이하고 강릉이가 저렇게 애정 표현하는 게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지금 우리 동해가. 음. 우리 화랑이가 놀아달라고 저렇게 엉덩이로 동해를 계속 밀죠, 저렇게. 음.
자, 동해. 나중에 이제 팔 일날 어? 흑구 암컷이 오면은 잘 어울려야 된다. 음. 어, 제가 이제 미리 이야기를 드리지만 이제 저 그 흑구는 제가 봤을 때 이제 많은 영상을 보진 않았지만 그 데려오는 곳에서 이제 영상을 보면 어, 성품이 굉장히 가, 칼칼합니다. 흑구 자체가 이제 성품이 다른 이 색상에 비해서 굉장히 좀 강하고 칼칼한 성격인데 조금 내심 저 걱정이 조금 되긴 해요. 요 우리 영월이하고 백설이하고 좀 이렇게 부딪힐까 본데, 우리 백설이는 싸움을 이렇게 막 하려고 하는 그런 아이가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저 우리 영월이가 살짝 그런 텃세가 좀 있어요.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새로운 그런 암컷들한테 조금 그런 텃세나 그런 걸 부리는 게 없지 않아 조금 있긴 한데 그게 좀 걱정입니다. 우리 영월이하고 좀 부딪힐까봐. 네, 그런 부분들을 어 제가 또 잘 어 또 옆에서 부딪히지 않도록 좀 관리를 해서 잘 한번 어 또 무리 생활에 적응을 할 수 있도록 어 해보려고 합니다. 덩치도 무척 커요. 어, 덩치도 좀 암컷으로서는 우리 백설이처럼 큰 편이고 털도 좀 장모질입니다. 장모질. 아, 장모질이고. 자, 우리 충주 진돗개 이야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지만 네. <laughs> 다음에 또 영상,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